마무리되었으면 투디 스케치 마침합니다. 그리고 투영된 음, 스케치 십일 지우겠습니다. 더블클릭, 편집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링크 끊기. 다시 한번 반복하겠습니다. 선택, 중심점 변경하겠습니다. 스케치 마침, 탭 작업하겠습니다. 수정 패널로부터 구멍, 중심 선택합니다. 세 번째 탭 구멍, 크기 이 점 오, 우선 thread 유형 아이소 이 점 오, 탭 깊이 오 밀리미터, 드릴 깊이 육 점 팔, 확인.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음, Top 클릭한 상태에서 평면을 보겠습니다. 가장 안쪽에 있는 서클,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측면 탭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편집 마침, 취소.
엠 오입니다. 스케치 마침. 클릭, 스케치 작성, 형상 투영합니다. 정면 view에서 투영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View 클릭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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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클릭, 취소. 열린 서클 지우겠습니다. 필요없는 스케치 지웁니다. 선택, 중심점, 스케치 마침, 구멍, 드래그 선택합니다. 사이즈, 크기 오, 거리, 지정면까지 클릭합니다. 거리로 하겠습니다. 드래그해서 적당히 이동하겠습니다. 십오 정도. 평면을 보겠습니다. 전체 깊이 확인합니다. 작업된 구멍 패턴으로 하나, 둘, 세 개 면에 추가하겠습니다. 패턴 패널로부터 원형 클릭, 초 클릭합니다. 배치 개수 네 개 확인합니다. 저장. 네 개가 맞나요? 음, 조립도를 보겠습니다. 네 개 맞군요. 현재 보시면은 이 부분까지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서클은 맞습니다. 그리고 이 서클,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은 필요 없습니다. 지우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지우개. 같이 회전하겠습니다. 복사합니다. 클릭, 클릭, 엔터. 자세히 보시면은 이 부분 선이 하나 있습니다. 복사를 해서 임시 왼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 은선 부분입니다. 취소합니다. 은선 클릭, 복사합니다. 엔터. 여기서 여기까지 작업 예정입니다. 캐드에서 치수를 이렇게 dimension 해놓아도 되겠죠. 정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복사합니다. 네, 이쪽에서 Top, 클릭, 스케치 작성, 붙여놓습니다. Select, 선택합니다. 복사. 가능하면 평면을 보는 상태에서 붙여넣기 바랍니다.
도구, 문서 설정, 스케치에서 그리드 오십, 오십 정도 입력을 합니다. 적용, 닫기. 다시 한번 선택, 스케치 탭 이동, 이동 클릭합니다. 기준점, 정확히 클릭, 확대해서 클릭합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 전체 select 합니다. 음, 투디 스케치 마침, 스케치 편집, 기본값, 형식에서 기본 특성 복원해 보겠습니다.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형식, 다시 기본 특성 복원, 이렇게 바꿉니다. 예. 평면 보겠습니다. 스케치 마침, 돌출, 작은 서클부터 먼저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잠깐만요. 캐드에서 보면 안 맞군요. 이 부분입니다. 클릭, 사십팔 점 칠 밀리미터 새 solid 체크합니다. 지금 방향이 위쪽으로 되는데 바꾸겠습니다. 확인. 돌출 플러스 사인 클릭, 라이트 클릭, 가시성 클릭합니다. 돌출. 이번에는 외곽 서클까지 같이 선택하겠습니다.
새 solid, 방향 변경, 높이 백이십구 점 삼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Right click, 명령 취소. 내비게이션 바에서 모서리 음영 처리 변경하겠습니다. 어, 명령 취소됐군요. 다시 한번 더 실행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새 solid, 확인, 확인, 거리 측정합니다. 클릭, 이 높이입니다. 클릭, 백사십칠 밀리미터, 측정한 값 복사, 본체 이동하겠습니다. 검색기에서 사 번 X값 제로, Z축 negative 적용 종료합니다. 정면도 보겠습니다. 삽입된 걸 알 수 있습니다.